와, 탑가렌 했는데 다리우스야, 씨발 진짜. 아, 존나 싫어. 와, 다리를 가렌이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요. 야, 내가 뭘 해야, 뭘 해야 이겨? 다리가 이로 그랩 맞출 때 나도 같이 이를 돌리면 다리가 유체화를 키면 둘이 같이 죽고 안 키면 내가 죽이는데, 문제는 다리가 이를 과연 먼저 끌 것이냐. 너 같으면 하겠어? 씨벌? 절대 안 하지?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나 한 판 이기고 싶다고. 아, 이기고 끌라 그랬는데 다리 만나면 이길 수가 없잖아. 아, 돌겠다 진짜. 야, 뭐 피들 정글까지 왔어. 아, 이거 채팅 쳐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다리님 혹시 매너 가능하신가요? 뭐야 이거. 세나 대놓고 지나가네? 캔, 캔 어디 가니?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안되겠다. 가야겠다 이거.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어? 만났네? 어, 다리우스 안돼! 안돼! 저 미친 새끼 유체켰다! 안돼! 안돼! 풀 써, 풀 써! 어? 퍼블? 응? 가, 야, 이 새끼 풀 쓰는 거 봐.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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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I. 내가 이거 이였으면 잡았긴 잡았겠다. <laughs> 야, 노틸 여기 있는 거 뭐야? 어? 노스페림. 나이스! 개잘해. 개잘해. 팀은 뭐야? 다리 풀 씀. 다리 아까 풀 썼나? 나 쓴 걸로 봤는데 아닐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유체화 내가 쓰는 거 봤고. 일단은 이거 안전하게 게임하면 돼요. 일단 안전하게 하면 돼. 안전하게. 좋아. 나는 할 거 다 했어. 이득 볼 거 다 봤어. 평, Q 새끼야. 너 W지? 아까 일 레벨 W 찍는 거 봤다. 어, 이 렙이네? 아, 빤스러, 빤스러. 너랑 안 싸워. 어, 어, 끌어? 개새끼가? 야, 간땡이가 부었구나. 스펠도 없는 새끼가 날 끌어? 미친 거지. 너는 미친 거야. 다리가 삼 렙이 아니란 말이야. 이 렙이란 말이야. 미친 거지. 내가 삼 렙 다리는 개쫄아야 되는데 이 렙 다리한테는 쫄 필요가 없어요.
이렙 다리한테는 안 쫄아도 돼. 웬만하면 안 쫄아도 돼요. 어, 쫄아야 돼. 어, 죽었다. 이제. 이제 빠스러. 이제 존나 쪼셔야 됩니다. 앞으로 나가면 죽어요. 이제. 이제 여기 이 라인 밖으로 나가면 죽어요. 존나 쫄아야 돼. 존나 쫄아야 돼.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호호호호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진짜로. 탑베인이랑 게임한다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어, 안 먹어. 봐봐. 먹었으면 죽었잖아. 봐봐. 이거야. 먹었으면 벌써 나는 죽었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돼. 아무것도 안 하면. 상대 다리 입장에서는 스펠이 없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집을 가면 좋았겠죠. 내 집을 안 갔으면 라인이 아마 이렇게 저는 개이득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득 보고 있죠. 와드 깔아주시고요. 와드 깔아주시... 와드 왜 안 깔리냐? 아! 잘못했다. 아, 아 이걸, 이걸 못 깔았다고? 빡치네. 다리가 먼저 그랩을 끌어줄 것 같아요. 가까이 가면. 역시 나이스죠. 고맙죠. 이제 빠지면 됩니다. 빠지면 돼요. 빠지면. 팔백오십. 와우. 역시 끌리고 싸워서 너무 아프다 야. 근데 그랩이 없죠 이 새끼? 빤스런. 이 라인 먹고 빤스런. 출혈 끝날 때 포션 써야 돼요. 출혈 있을 때 포션 쓰면 피가 안 찹니다. 야, 나 스킬 쿨이다. 야, 와든가 보다 야. 와든가 봐. 어? 와드네. 다행히 한 턴 벌었어요. 이제 대포 라인이니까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라인 밀리거든요? 안 맞고요. 가만히 있으면 라인 밀려요 어차피. 막타만 이렇게 깔끔하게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 입장에서도 라인을 밀어야 될걸 이거? 아, 사실 안 밀어도 돼 다리는. 다리가 원래 잘하는 다리들은 라인 안 미는데 얘는 존나 미네. 좀 희망이 생겼다. 야, 먹고 이거 대포 먹어야 돼요. 나이스. 아, 버리고요. 한 대, 두 대, 딱. 한 대, 딱. 한 대, 딱. 어, 이건 안 되네. 오케이. 큰일 날 뻔했어. 씨에스 두 개밖에 차이 안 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먹으러 가면 죽어요. 아우, 뒤에 정글 오는 거 봐. 이 나쁜 새끼. 존나 나쁜 새끼 저거 정글 데려오네. 다이브야 뭐야. 뭐가 하고 싶은 거야. 뭐 다이브 치겠다는 거 뭐야. 대충 라인 이렇게 만들면 돼요. 어, 넌 집에 가시고. 피들 집에 갔죠?
내가 먹으려면 끌겠지? 다리가 좀 있으면 육 렙을 찍을 거예요. 언제 찍을라나? 슬슬 때가 됐는데. 오케이, 찍었다. 나랑 씨에스 한 개 차이 나네. 아, 이거, 이거 라인 좀 애매한데? 야, 이거 끌리면, 아, 끌려도 되겠다. 이거 끌려도 돼요. 그냥 끌려야겠다. 오케이, 끌렸죠. 머리 빤스런. 다행이죠. 지금 다리가 유체화가 돌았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제가 죽거든요. 다리 입장에서는 지금 킬각이 나왔어요. 내가 죽었단 말이지. 그래서 최대한 또 사려야 돼요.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탑베인이다 생각하면 돼요. 탑베인이다. 베인이다, 베인. 상대는 베인이다. 머리 한 대 찍어주면서, 아! 빼야 되는데 이거 못 뺐다. 아, 좆된 거예요. 못 뺐으면. 못 뺐으면 진짜 개 맞아야 돼요. 아, 이거 빼가지고 이 뺄라, 이 낚시하려 그랬는데 낚시가 안 되네. 다리가 mana가 없거든요? 다리 같은 마나챔이 mana가 없다는 거는 아마 꿀열매를 먹고 올 거예요. 곤란한데 꿀열매 먹고 오면. 오케이, 여기 있죠. 유치아 키겠죠? 안 키냐 유치아? 유치아 안 키냐? 오우, 키네. 아닌가? 저 유치아 아닌가? 일단은 큐풀, 큐풀, 어 뭐야, Q 안 쓰네? 뭐야, Q풀 왜 안 하냐? Q풀 궁하면 나 죽었는데. 아이고, 이거는 다리가 집에 갈 것 같아요. 못 가게 막아야겠죠? 아니, 존나 밀면 못 가겠지? 야, 안돼! 아! 야, 갔네, 이 새끼? 야, 씨, 가버렸잖아. 이걸 간다고? 다리가? 가렌 상대로 먼저 집을 간다고? 웃긴 놈이네. 이해할 수가 없는 놈이에요. 이거 한 칸 까야 된다. 이거를 까야 돼요. 다리가 먼저 집에 갔기 때문에 이득을 봐야 돼, 나는. 제 입장에서 이렇게 이득을 봐야 돼요. 어? 야, 잠깐만. 다리 있다, 거기 조심해라. 케인이 죽었거든요, 지금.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파, 튀어! 튀어! 그렇지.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미친 카타 새끼 저걸 왜 들어가서 뒤지고 나오냐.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아, 나 참. 다리 여기 이러고 있단 말이지. 저거 라인 그냥 저거 먹으라 그러고. 못 갔다 이거. 아, 집 못 갔어. 야, 이거 못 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집 가면 이거 타워 두 개 깨, 이거 두 칸 깨지는데.
얘가 탐식이 나와가지고, 야 씨발 새끼 <laughs> 집에 못 가게 막았네. 아, 좆됐다. 이거 죽었어요. 피들이 여기서 이렇게 굶기면서 다이브 봐주면 저 죽었거든요. 와드 없어가지고 피들이 와도 난 도망도 못 가. 망했다. 이거 다이브 봐주면 진짜 다리가 크겠다. 가끔씩 다리들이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다이브 들어온 애들이 있는데 얘도 좀 그랬으면 좋겠다. 아, 안 들어오네. 아, 들어와봐 임마. 오케이. 어, 타워 안 맞아 이거? 오케이, 타워 한 대 맞았다. 나이스. 타워 한 대 맞았어. 개꿀이에요. 나는 풀 스펠이기 때문에 다리가 타워 맞으면서 싸우면 제가 이기거든요? 어, 왜 이게 안 먹어져? 와, 좆됐다. 얘도 안 먹어지겠지? 오케이, 피하고요. 타워 한 대 맞았고요. 아, 저 탐식이 체력이 너무 많이 찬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집에 가고 싶다야. 보내줘라. 야, 라인 징하게 민다 이 새끼도. 아, 이거 라인 존나 미네. 이거 정글이 와가지고 나 집 좀 보내줘야 되는데 bottom에서 저러고 계시면 내가 죽겠지? 아니, 나 한번 끌려볼까? 끌리고 싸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타워 아니라 어차피 끌려도 돼요. 이제 다리가 지금 여기 안에 숨어있거든요? 원래 대포라인이라 집 가면 안 되는데 안 가면 내가 뒤지니까. 나 살고 봐야지. 핑와 사봤자 쓸모도 없긴 한데 감, 쌉니다. 어래? 다 뒤졌나 이거? 아, 다 잡았나? 어, 제발 버텨라. 화이팅! 나이스. 뭐야, 다 잡았네? 다리 미아요. 다리, 아, 왜 채팅 안 쳐져? 다리 미아요. 채팅이 안 쳐져. 다리가 미아란 말이지? 이렇게 쫄려. 왔다. 뭐 사왔냐? 신발에 단검 두 개. 트포 가고 있구나. 새끼 트포 가다가 지금 라인이 꼬였네, 친구가. 일단은 시야 잘 잡아주면서 우리 팀 갱을 잘 불러야 돼요. 너 뭐야, 다르키냐? 어쌔신이야 뭐야? 나 혹시 모를까 핑 한번. 이거 오면 딸 자신 있음. 오면 딸 자신이 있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말 한마디 해주고 딱 한번 불러주고 가만히 서있어 이렇게. 오케이. 경험치만. 오케이. 할 거 다 했다. 나도. 나도 더 이상 할 게 없다. 이런 거 와드 먹어주고요. 와드 딱 박아주고요. 아, 피들 뭐야 씨발 이거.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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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잡자 잡자.
이 케인이 슬로우를 맞출 거란, 이거 맞출 거란 말이지? 난 케인을 믿는단 말이지? 나이스, 잡았죠. 뒤지시고요. 어, 같이 먹을래? 아, 같이 먹는 건 아닌가? 같이 먹는 건 좀 선 넘은 건가? 아, 이거 와든지 모르겠다, 야. 와드야? 아, 와드면 진작 말하지. 야, 잠깐, 형님. 형님, 이거, 이거 top갱 안 됩니까? 아, 오케이. 그래, 다르킨으로 변한다는데 내가 보내줘야지. <laughs> 그래, 다르킨 됐네. 일단은 춤을 춥니다. 오, 무섭다, 무섭다. 오케이, 또 들어가, 또 이게 또 빠집니다. 다리가 흥분하면 막 날 죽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잡아, 잡아, 나이스! 힐 뺐다. 피들? 아, 그게 그거지. 아, 이 새끼 핑화까지? 깔끔해. 그래서 구십육 개? 뭐야, 진짜 존나 잘 먹었네. 다리 집 갈라 그러나? 집 안 가냐, 이 새끼? 야, 다리가 집을 안 간다, 야. 그렇게 이득을 봤으면 집에 가야 되는데 왜 집에 안 갈까? 싸워, 그냥. 이게 머리 한 대 찍고 빠지면 돼요. 지금처럼 버서커에다가 뭐 탐식의 망치나 필멸자, 아, 처형인 롱 소드 뭐 이런 거 나오면 이렇게 하면 돼요. Q로 머리 한 대 박고 빠지면서 E 하면서 라인 다 먹고, 괜히 또 어줍지 않게 막타만 치겠다고 하다가 타워 다 쳐맞고 끌리죠? 어, 뭐야, 이게 안 끌려? 이게 안 끌리네. 야, 나 끌릴 줄 알고 있었는데 이게 안 끌려. 어메이징합니다. 이쪽에 와드죠. 빨리 스킬 써가지고 쿨감 좀 채우고. 아, 다리야, 다리 가면 안돼. 다리 간다, 다리 간다. 잡겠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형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씨씨기를 원해. 아, 와, 이게 안 죽어? 야, 저게 안 되네. 궁박을라 딱 하는 순간 이 새끼가 풀 써가지고 거리가 안 닿았어. 아, 안타깝다, 야. 다리가 딸피기 때문에 이제 마음껏 싸워도 돼요, 그냥. 만나면 이 싸움 이겨요. 딸피 다리는 이기지. 여기 있니? 아니잖아. 다리 집 갔죠? 나 아까 다리 점화궁 박았으면 잡긴 잡았는데. 아니, 혹시나 해가지고 안 썼는데. 아, 쓸걸 그냥. 아깝다. 아, 혹시나가 역시나였다. 평, 큐. 이거 라인을 밀, 아, 이거 다 깰 수 있나, 이거? 아, 다리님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다리님.
안 죽잖아. 죽냐? 안 죽네. 아, 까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씨. 빼야겠다. 여기 대충 라인 밀어놓고 빼면 다리도 집 간 줄 알겠죠? 와드 아니, 와드는 아닐까? 오케이, 집 가면 다 밀게, 밀게요. 뭐가 막을까 그냥? 오케이. 어, 야, 집 간다고? 안 가지. 그렇지. 갈 수가 없지. 갈 수가 없지. 갈 수가 없어, 집을. 빼주고. 딱 나도 빼면 돼, 이제. 여기 딱 숨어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럼 다리가 집에 갈 거 아니야. 이번엔 그냥 다리 집에 가게 둘게요. 괜히 또 다리 집 막았다가 막을까? 다리야 가냐? 그래, 가지 마라 임마. 아, 근데 나 궁이 없는데. 상대팀 막 누구 오는 거 아니야 이제? 아, 누구 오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오면. 아, 밀자 그냥. 나도 밀고 빼자. <laughs> 이번에는 진짜 그냥 보내줘야겠다. 어, 타워 잘하면 깨겠는데? 아닌가? 멀었나? 깨는 거는? 어, 내 핑와를 감히? 야, 이 새끼 내 와드를 지우려고 그러네? 어, 뭐야 이 새끼. 도와줘, 도와줘. 여기 밑에 있어요. 오케이, 여기 만났죠. 잘 가고. 나 <laughs> 미쳤다. 개 터트렸네. 야, 우리 팀 개 잘해. 나 빼고 다 잘해. 나는 다리라 할 게 없긴 한데. 아, 이거 게임 십오 분 서렌 나오겠는데? 아, 십오 분 넘었네? 근데 왜 서렌이 안 나오지? 신기하네. 일단 깼고요. 자력으로 탑타워 깨기 성공. 와, 자력으로 깼다. 진짜 갱 이런 거 일절 없이 깼다. 만족. 먹어주고. Oh shit. Oh shit. 야, 죽었다. 와우. 야, 잘 컸다고 나대면 안 돼. 잘 컸다고 나대다 뒤지는 거 아니야. 아우, 진짜. 다리 십일 렙, 십일 렙. 야, 나랑 씨에스 한 개 차이. 어? 야, 여기 피들 있다. 머리 꿍! 나이스. 아, 살려줘, 살려줘. 다리 끌어! 노틸! 아, 노틸 끌었으면 됐는데. 아, 어, 야, 그걸 밟으면 어떡해. 왜 밟아? 워워워워. 다리 조심. 와우. 아, 미친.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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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개패! 죽여버려. 이거 깰 수 있어? 이거 잡을 수 있어, 이거? 슬로우 묻었다. 나이스.
아, 뭐야. 와, 나는 점프했어. 아, 족같네. 점프해버렸네. 아, 나는 돌려 돌려 돌려. 전령? 아니야, 우린 타워야. 아, 이거 맞으면 안돼. 우린 타워파야, 타워. 야, 끌어봐, 끌어봐. 너의 그랩이 인생 게임을 바꾼다니까? 아닌가? 이건 아닌가? 야, 이거 들어가? 죽었지. 더블 킬이지. 야, 어떻게 들어가도 저렇게 들어가냐. 불, 진짜. 들어가도 하필이면 저렇게 들어가. 어어, 뭐 온다, 야. 다리 온다. 싸우자. 싸울 거야, 나는. 야, 도와줘, 도와줘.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씨. 야, 다리가 와드를까지 박아놓고 그냥. 전령 잘 치고 있지? 좋아. 이제 씨씨기만 있으면 진짜 다 이기거든요? 나도 지금 존나 세단 말이야. 씨씨기만 걸어주시오. 씨씨기만 걸어주이소. 내가 다 잡아줄게 그냥. 레이스가 나왔네? 레드도 나왔네? 아, 둘 다 먹고 싶은데? 아, 피들? 피들이 여기 있지. 피들 올라가, 내려갔죠? 이거 제 거죠? 쭉 끌고 가서 이거 먹으면 돼요. 피들이 멍청하게 지금 미드에 있잖아. 얼마나 멍청해. 다 제 거예요, 정글. 어? 깜짝이야. 지금 정비를 안 해가지고 싸우면 안 돼. 정비 안, 정비했으면 그냥 싸웠는데. 아니야, 도망가야 돼. 안전하게. 안전제일. 만수르다, 이 새끼야. 돈이 좀 부족하네? 그럼 핑화를 떡칠해야겠지? 야, 집을 귀환을 안 하니까 <laughs> 핑화를 살 기회가 없네. 다리 일 대라면 내가 이기냐? 야, 이기겠다, 야, 잘하면. 다리 일 대를 이길 것 같은데? 좋아요. 카타님, 이거 암살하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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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핑이 안 쳐지냐? 아, 뭐 이게 안 넘어가죠? 다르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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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여기 뭐 준비하는데, 준비하는데, 형님! 뒤를 보세요! 저봐! 나이스 빵! 야, 미쳤어. 나이스. 씨에스도 막 타야, 그냥. 깔깔깔깔. 전령 기다립니다. 전령아 화이팅! 빵! 오케이. 나도 때려보자. 빵! 오케이, 나이스. 씨에스 다 먹어, 다 먹어. 깔깔깔깔깔깔. 어, 쟤 좀 많은데?
갈갈갈갈. 아, 캐틀 더 싫어. 이거 못 들어가겠다 함부로. 어? 아, 망했다 이거. 아, 미안합니다. 피하고요. 빵. 죽여 죽여. 도와줘 도와줘. Airborne airborne. 아, 이거 뭐야 또. 아, 뒤질 뻔했다. 와, 이거 너무 위험했다. 이거 죽었으면 너무 억울할 뻔했어. 오케이, 마무리. 일단은 가볍게 먹어줍니다. 오케이, 썰에 낮춰 쓰고. 깔끔하네. 깔끔하게 승리.